안녕하세요. 자, 자, 우선 지금 가져온 종목 블라인드입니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바로 지금 당장 들어갔을 때 너무 좋은 종목이고요. 핸드폰 관련 부품주고 좀 있으면 핸드폰이 쭉쭉 나올 거예요. 아이폰 십삼도 막 광고하고 있죠. 핸드폰 관련주는 딱 이 지금 라인부터 딱 삼 주 정도 움직입니다. 그래서 크게 지금 바로 들어가서 먹을 수 있는 종목 내가 열다섯 명 선착순으로 드릴 테니까요. 지금 남겨주시면 제가 뭐 기분에 맞춰서 열다섯 명 뽑아가지고 드리도록 할게요. 오만 원까지 갔던 게 삼만 원 라인까지 내려왔다. 배가 이 물류가 지금 막 미쳤습니다. 미쳐 돌아가요. 이거 포인트. 매출이 삼조 오천억인데 영업이익이 이조가 좀 안 되죠. 얼마가 남은 거야? <laughs> 자, 안녕하세요. 한놈만 팬다의 마홍 대표입니다. 자, 한놈만 팬다는 한 종목을 그냥 끝까지 패는 거죠. 네. 자, 오늘 이제 시월 이십구일. 자, 오늘 뭐 추가적으로 할 특별편입니다. 특별편. 네. 지금 HMM을 편입했습니다. HMM 굉장히 또 여러분 애증의 종목이죠. 이게 만 삼천 원, 작년 이월에 만 삼천 원 라인까지 하더니 오만 천 원까지 네 배 올랐다가 지금 다시 또 삼만 원까지 내려왔어요. 이만 칠천 원까지 내려왔었어. 쭉 빠졌었지. 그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야, 이거 십만 원 간다 막, 그러니까 우상향을 계속 하니까 그래서 막 만 삼천 원씩 오만 원 가고 십만 원 간다 이런 부품 꿈에 부품 사람들이 뭐 좀 떨어졌을 때 눌림에서 사만 천 원, 이천 원 라인 엄청 샀죠. 그리고 나서 삼만 원 라인, 와, 진짜 이거 마지노선이다 하고 빠졌는데 거기도 한 번 더 깨고 내려가니까 뭐야 이거 뭐 해가지고 지금 작살난 상태입니다. 마이너스 한 삼십오 퍼센트 이 정도 났을 거예요, 많은 분들이. 자, 그러면 지금 사는 사람들 또는 또 살 사람들 또는 물려있는 사람들 추매를 해야 될까? 라고 봤을 때 HMM 사도 됩니다. 네, HMM 좋아요. 왜 좋은지, 왜 이게 괜찮은지에 대해서 우선 브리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MM 하면은 뭐야? 물건 나르는 거잖아. 배로 나르는 거예요. 근데 나르는 부분에 있어서 이게 뭐 얼마나 큰데? 라고 말을 하면은 뭐 엄청 큽니다. 네, 자, 왜냐면 최근에 물류 대란이라고 들어봤나요? 이게 최근이 아니야. 자, 지금 현재 코로나 시대죠. 코로나 시대라는 건 뭐예요? 나 집에 짱 박혀 있다는 겁니다. 집에 짱 박혀 있다 보니까 뭐 합니까? 인터넷 쇼핑 겁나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집에서 짱 박혀서 하면은 인터넷 검색하면서 싼 걸 샀죠. 가성비가 좋은 것들을 막 찾아내요. 막 찾아내. 바깥에 나가서 아이 쇼핑하고 눈으로 보고 사는 그런 오프라인 쇼핑이 아닌 온라인 쇼핑으로 가면은 선택의 폭이 어디까지 넓어져? 글로벌까지 넓어진다고. 봐봐, 집 나가서 사면 백화점, 현대백화점, 현대백화점이 눈에 보이는 것만 사잖아. 그리고 어디 뭐 이마트가 이마트 눈에 보이는 것만 사지. 그런데 인터넷 쇼핑을 하면은 전 세계에 있는 물건을 한 번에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보면은 특히 가구들, 인테리어 소품들 이런 것들은 진짜 나도 홍콩 거나 뭐 베트남 거 이런 거 좀 삽니다. 왜냐? 뭐야 이 가격이 말이 돼? 하는 정도로 되는데 어쨌든 주문하면 좀 기다리면 와요. 근데 국내 거라고 주문하면 빨리 오는 거 아니에요. 인기 있고 가성비 좋은 것들은 기다려야 됩니다. 제작 품목들 같은 경우는 국내 품목이라 하더라도 한 달, 두 달 기다리는 거 태반이에요. 그러면은 어차피 해외로 사나 비슷하죠. 근데 훨씬 더 싸죠. 그리고 후기들 보면 좋죠. 그러니까 해외 걸로 엄청 산다 이거지. 뭘?
인테리어 소품을. 이게 컸다. 가구가 컸다. 어디서 진짜 또 많이 샀냐면 집에 있으면서 특히 이제 미국인들, 미국인들이, 미국인들이 그렇게 인테리어에 돈을 갖다 붓습니다. 왜냐면 집에 방콕하죠. 미국은 장난 아니죠. 하루에 막 엄청나게 죽죠. 이천 명 이상씩 막 죽고 죽어 나가죠. 코로나로 진짜 엄청나게 개타격을 받은 게 미국인데, 미국도 집에 쾅 박혀 있겠죠. 그러면서 인테리어 엄청나게 많이 했고요. 집에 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옛날에 바깥에 싸돌아다닐 때는 어떻게 보면은 쇼핑 같은 거 별로 생각 안 하다가, 그런데 뭔가 이제 집에 콩 박혀 있다 보니까 야, 이건 뭐 집에 있는 게 최고네. 집이 이뻐야 되겠네 하고 이제 또 여기저기서 올라와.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걸로 야, 이거 이거 멋있다 멋있다 뭐 이런 집 셀프 인테리어에 관련된 영상들이 엄청 올라옵니다. 그럼 그걸 봐요. 와, 이거 나도 이렇게 해야지. 그런데 여기서 막 태그가 달려 있어. 해외 어디서 샀다, 어디서 샀다, 베트남 어디서 샀다, 중국 어디서 샀다. 그러면 보면은 싸! 와, 진짜 이 가격이라고 하면서 시킵니다. 그런 것들이 다 뭘로 오냐? 배로 옵니다. 배. 자, HMM은 물류하는 거죠. 물류. 배로 옮기고 이런 걸 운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우리가 뭐 그런 거 있잖아. 뭐 우리가 버스 타면은 버스 뭐 금호고속 뭐 이런 것처럼 <laughs> HMM 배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너무 너무 쉽나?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물류입니다. 물류. 배로 물류하는데 배로 물류하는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그 부피가 큰 거죠. 야, 자, 이, 그러면 왜 배가 대세냐라는 걸 봤을 때 그냥 돈 때문에, 가격 때문에. 비행기는 실을 수 있는 게 한정지. 배, 배, 비행기에 십을 실으면 배는 천을 실을 수 있어요. 백 배는 실을 수 있어요. 비행기가 아무리 커, 비행기로 가는 거 빠르지. 근데 내가 어떤 물건을 받는데 이게 컴퓨터를 받는다고 쳐요. 컴퓨터로 받으면은 비행기로 받으면은 뭐, 뭐 이게 배송료가 사십만 원이고 배로 받으면은 칠만 원, 사만 원이다. 하면 뭘로 받겠어요? 그럼 배로 받지. 당연히 배로 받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주 돈이 많은 사람이고 이게 아주 급하지 않는 이상 배로 받죠. 그런 니즈들이 대중적으로 많으니까 당연히 물동량을 많이 갖고 있고 지금 이런 것들이 니즈가 전 세계적으로 얘만 오게 미국에, 미국만 그러겠어요. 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홍콩도 마찬가지. 전 나라가 다 글로벌 마켓에서 막 사기 시작합니다. 이 나라에선 싼 게 저 나라에서는 비쌀 수 있고 이 나라에서 비싼 게 저 나라에서 쌀 수 있죠. 왜, 왜냐? 사람마다 다 인건비가 다르잖아. 중국의 인건비, 베트남의 인건비. 어, 이제 지디피를 보면은 어쨌든 중국이 우리나라보다 뭐 인건비가 절반 싸고요. 뭐 태국 이런 데는 삼분의 일이고 베트남 이런 데 오분의 일입니다. 뭐 그냥 아주 쉽게 통계를 봐보면은 그러면은 인건비가 많이 들어간 업 자체는 사, 사실적으로 그냥 가격 경쟁력이 나올 수가 없는 거지. 그런 상황에서 그런 것들이 싸게 또 품질력만 좀 괜찮게, 야, 뭐, 뭐 집에 놓는 건데 뭐 어때? 사실 남들한테 보여주는 시계나 비싼 것들 뭐 그런 것들은 뭐 진짜 고품질의 고명품을 사는 거와 다르게 일반인들이 그냥 집에 놓고 뭐 놓고 아니면 그냥 좀 내가 사용하는 생활용품 같은 것들 또는 뭔가 인테리어 소품들은 진짜 생각보다도 그냥 해외에서 괜찮은 것들은 그냥 사옵니다. 네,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해외 가격이 너무 좋으니까.
이런 물동량들이 쌓이고 쌓이면서 이 금, 그러니까 금호고속처럼 막 배, 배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물동량이 엄청나게 늘었고요. 이건 코로나에 엄청난 수혜를 받은 거. 코로나로 해서 다 집에 있으니까, 자, 백화점을 가면 눈으로 보이는 거 사지만 집에 있으니까 인터넷을 통해서, 네, 인터넷을 통해 가지고 전 세계 글로벌 마켓에서 해외 배송도 엄청나게 산다 이거지. 지금은 단 사람들한테 물어봐야 돼요. 너 해외 배송 한번 받아본 적 있어? 어, 나 받아봤지 라고 열이면 백 그렇게 얘기할 겁니다. 한 번 정도는. 네, 그거 안 해봤다 하는 사람들은 나도 모르게 네이버에서 했을 수도 있어요. <laughs> 쿠팡도 보면 해외 배송되는 거 많습니다. 그런 게 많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이미 한 번은 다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서 가장 또 수혜를 받는 게 에이치엠엠입니다. 자, 에이치엠엠은 진짜 작살났던 기업 중에 하나예요. 작년부터 해가지고 엄청나게 좋았지. 얼마나 작살났냐면 십칠만 원 하던 게 뭐 이천 원까지 내려왔으니까 이거에 대한 히스토리를 얘기하자면은 그거는 딴 데서 그냥 검색해 보세요. 히스토리를 얘기하자는 게 아니라 저는 앞으로의 전망성을 얘기할 거니까. 자, 이렇게 시장이 바뀌고 나는데 이게 중요합니다. 자, 포인트 첫 번째. 우선 이게 이 물동량이라는 것 자체가 뭐 앞으로 코로나가 끝나면 with 코로나로 바뀌면 줄까? No. 더 늘 겁니다. 저는 그걸 확신해요. 왜 그러냐면은 맛을 아예 안 하면 안 했지 한 번 하면 계속 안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그만큼 해외 배송으로 받는 것도 굉장히 요즘에 그것도 경쟁이 붙어가지고 후기나 이렇게 이런 것들이, 저도 해외에서 뭐 이제 어떤 진공관이나 스피커를 좋아해서 진공관 스피커나 이런 것들을, 진공관 앰프나 이런 것들을 살 때 중국 제품들, 홍콩 제품들을 좀 살 때가 많아요. 같은 미국 제품이랑 스위스 제품이랑 봤을 때 같은 오백만 원짜리여도 얘가 제품 경쟁력이 훨씬 좋아. 이거를 스위스 걸로 가니까 똑같은 건데 이천만 원이야. 얘는 오백만 원이야. 그럼 나 이거 사죠. 네. 그리고 거기에 대해 서비스도 좋고 굉장히 또 기술이 또 좋아가지고 막상 들어보면 소리가 더 좋아요. 그런 것들 봤을 때 아, 이런 것들도 참 많이 팔리겠다. 보면 판매도 많고 그런 그 커뮤니티 같은 데서 다 후기를 들어볼 수 있잖아요. 후기도 좋고 그러니까 삽니다. 그럼 나는 한 번 사니까 진짜 지금부터 산 게 막 몇천만 원씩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번 사면 샀지 계속 사는 거지. 그게 어떤 거는 저는 이제 앰프라고 쳤을 때 어떤 사람들은 다른 거일 수도 있고 이게 사람마다 다를 뿐이지 해외 배송을 한 번 하게 되면 계속 하게 된다. 왜냐? 가격이 싸서. 가격이 싸고 제품군도 많고 그리고 생각보다 안전하게 배송 잘 오고 하니까 음, 나쁘지 않죠. 네, 그리고 우리나라 제품을 해외에 파는 것도 많이 있겠죠. 그렇게 봤을 때 이건 앞으로 커진다라고 보이고요. 자, 어찌 emerging market, 그러니까 온라인 마켓 자체가 커지면은 이 해외, 해외 배송하는 글로벌 마켓 자체, 그러면서 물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다시 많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얘가 오만 천 원까지 갔다 어쨌든 조정을 기가 막히게 받았어요. 공매도의 영향이 좀 컸죠. 네, 뭐 기타 등등도 있겠지만 어쨌든 차익 매물들이 엄청 나오면 그냥 많이 빠지면 차익 매물이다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만 원까지 갔던 게 삼만 원 라인까지 내려왔, 이만 팔천 원하고 봤을 때 뭐 삼분의, 이거 사분의 이?
오분의 이, 오분의 이 정도 내려온 거죠. 와, 많이 내려왔습니다. 네, 진짜 삼십 퍼센트 이상 내려왔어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내려왔어요. 이런 상황에서 지금 옆으로 기었어. 기었어. 기다가 이제 뭐가 터졌냐? 바이든이 지금, 잠깐 미국은 지금 블랙 프라이데이, 그러니까 최고의 소비, 그러니까 돈을 쓰는 그런 부분으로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 그런 포인트인데, 배가 이 물류가 지금 막 미쳤습니다. 미쳐 돌아가요. 이거 그래가지고 이 물류 때문에 미친다고 합니다. 이게 너무 많이 막 들어오는데 배가 떠 있어요. 제가 이 뉴스를 봤는데 팔십 척 정도가 떠 있더라고요. 그런 상황에서 와, 이거 어떡하냐. 근데 좀 프라이데이 때문에 또 이미 시킨 것들도 많겠죠. 백 척 넘게 떠 있나? 뭐 이렇게 생각이 들는데 현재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물류가 계속 대란이고 그런 상황에서 이 에이치엠엠은 분명히 수혜를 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이걸로 인해서 뭔가 지금 야, 이 가격이네 괜찮네 하는 그런 매수 물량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고요. 최근에 뉴스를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HMM 딱 하면은 주주주주주. 자, 운임 초강세 HMM 팬오션 두 시간 전 뉴스네요. 어, 뭐 삼 분기 실적 깜짝 실적 전망. 네, 자 한번 봐볼게요. 국내 컨테이너사 에이치엠엠과 벌크선사 팬오션이 삼 분기 깜짝 실적을 낼 것이다. 뭐 당연히 실적 좋겠죠. 이건 그냥 당연히 좋은 겁니다. 이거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HMM 오늘 삼 분기 연결 기준 매출은 삼조 오천구백억, 영업이익 일조 구천억. 자, 이거 포인트. 매출이 삼조 오천억인데 영업이익이 이조가 좀 안 되죠. 뭐야? 에? 에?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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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lly? Really지. 왜냐? 얼마가 남은 거야? <laughs> 자, 삼조 오천억인데 이조가 남았대잖아. 반이 더 남은 거죠. 왜 그렇게 했어요? 이거 그냥, 자, 원래 고속버스를 만 원이면 타고 갔는데, 아이씨야, 너무 사람 많다. 삼만 원 받을게! 했는데도, 아, 제발 좀 태워줘 되는 거지. 왜냐? 비행기 값은 이십만 원이거든. <laughs> 이해했어요? 네. 자, 우선은 이래나 저래나 운임비를 올려도 배값이 쌉니다. 물건을 보낼 때. 비행기는 그냥 비싸요. 그냥 비싸. 그냥 그걸 사람들이 비싼 걸 알아요. 그냥 비싸요. 그리고 요즘에 이제 해외에서 배송받는 것들이 가구나 이런 것들 인테리어 소품들 큰 거 배달한다고. 큰 거 배달하는 거는 너무 비싸요. 그냥 너무 비싸. 이거 좀 올리는 게 나아. 삼만 원짜리 십만 원 내는 게 낫지. 삼만 원짜리 팔십만 원 낼 수 없잖아. 이런 정도의 수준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했기 때문에 영업이익이 이렇게 엄청나게 올랐다. 이조 구천억. 우와. 안녕하세요. 자, 자, 우선 지금 가져온 종목 블라인드입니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바로 지금 당장 들어갔을 때 너무 좋은 종목이고요. 핸드폰 관련 부품주고 좀 있으면 핸드폰이 쭉쭉 나올 거예요. 아이폰 십삼도 막 광고하고 있죠. 핸드폰 관련주는 딱 이 지금 라인부터 딱 삼 주 정도 움직입니다. 그래서 크게 지금 바로 들어가서 먹을 수 있는 종목 내가 열다섯 명 선착순으로 드릴 테니까요. 지금 남겨주시면 제가 뭐 기분에 맞춰서 열다섯 명 뽑아가지고 드리도록 할게요.